강원도와 서울시 두 지역이 가진 자원을 최대한 함께 활용해서 대표적인 윈윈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기대합니다.
보통 이제 MOU를 하면 좀 포괄적인 내용이 많이 담겨 있는데 우리는 시간이 없습니다. 바로 구체적인 이제 사업을 시행하는 MOU를 이제 맺게 되는 겁니다. 오 시장님하고 군대에서 만났던 오랜 인연이 있습니다. 전후에서 사업 파트너로 만나게 돼서 감개가 무량합니다. 그 아이디어의 첫 번째 사업 시행이 바로 우리 삼척으로, 삼척은 한국의 나폴리, 뭐 교통이니 의료니 여러 이런 지금 인프라를 다 갖춰 나가고 있는 아주 지금 뜨고 있는 곳입니다. 특히 이 골드시티라는 이 사업에 대해서 정말 무릎을 쳤습니다. 수도권 과밀, 지방 소멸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이게 방안이 될 수 있겠구나 해서 정말 반갑게 생각을 했습니다.